자, 23번 해보겠습니다. 23번 보니까 이거는 맨 밑에 빈칸 있고 여기다 문장을 넣는 거예요. 이런 게 제일 쉽겠지, 그지? 비록 3점이지만 이런 게 가장 쉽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장 넣는 것부터 먼저 푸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The electromagnetic field. 전 자기장입니다. 아시죠? 전자기장. 전자기장이 is everywhere. 모든 곳에 있다. And every single electron that exists in the universe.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전자들은 뒤에 보시면 not only 나오고 또 but also 나오네요. 그죠? 이 안에 있는 건 뭐 어떤 구조가 가진다고? 병렬 구조가 가진다고 그랬지. 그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Not only belongs to it. It은 뭡니까 여기? It. 어? 저 위에 나오는 the electromagnetic field. 전자기장에 속할 뿐만 아니라 뭐가? 전자가 also is exactly identical to any other electron. 또한 exactly 정확히 identical 동일하다. 뭐에? To any other electron. 다른 전자에. 그 전자는 똑같이 생겼단 말입니다. 뒤에 보니까 anywhere and anywhen. Anywhere 모든 곳에서. 그리고 이 anywhen은 좀 이상하지, 그지? 이거는 원래 미국에서는 anytime이라고 하는데 이런 말은 이런 데 나왔다고 신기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주면 이게 영국의 남부지방 사투리입니다. 한국말의 부산 사투리처럼 쓰이는 말인데 여기서는 이제 운율을 맞추시려고 그냥 쓰신 거예요. 이렇게 anywhere, anywhen 두운을 맞추시려고. 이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allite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냥 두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두운. 두운을 맞추려고 일부러 이렇게 쓰신 거예요. 모든 곳에서 모든 시간 동안 전자들은 똑같다는 겁니다. 지금 interchange two of them. 이 them은 누굽니까? 음? Electrons. 두 개의 전자들을 interchange 서로 교환해봐라. And the universe won't notice. 그러면 우주는 눈치채지 못할 것이다. 여기 보시면은 컴마 컴마 나오면서 삽입구가 있습니다. 삽입구가 있는데 실전에서는 묶어버려. 괄호를 묶어버리고 뼈대만 본다고. Because of that. 그것 때문에 이 that은 뭡니까? 응? 뭘 받아주는 거야? 저 위에 나오는 거. 전기장 안에 전자들이 모여가지고 전기장을 이루는데 각각의 전자들은 똑같다. 그겁니다. Electrons cannot be described. 전자들은 묘사될 수 없다. 묘사될 수 없다. 뭐라고? As one would describe. 이 one은 사람이나 사물이나 3인칭 단수, 불특정 3인칭 단수를 받아주는 거예요. 누군가가 would describe, 뭐뭐라고 묘사할 수 있게. 뭐라고 묘사해? A Macroscopic object. 이 macroscopic은 맨눈으로도 보이는 이라는 뜻입니다. 맨눈으로도 보이는 object. 누군가가 그것이 전자가 맨눈으로 보이는 물체라고 묘사할 수 있게 be described as 묘사되지 않는다. 맨눈으로는 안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이 반대말은 microscopic이에요. microscopic. 그거는 뭐냐면 현미경으로만 보이는 그거를 microscopic입니다. 그리고 이제 뼈대만 봤어요, 여러분이. 뼈대만 봤는데 잘 이해가 안 되잖아. 그럼 안에 삽입구를 봐준다고. Because of the quantum field. 이 quantum field는 뭔지 알죠? 응? 양자역학이라고 많이 나오잖아. Quantum computing 이런 거 나오고. 이 quantum field 때문에. 그리고 여기 목적 관계대명사 that이 빠졌습니다. Which나 좋습니다. Which they are an expression of. 이게 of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어요. Quantum field, quantum field 때문에. 그런데 they are an expression of. 이 they는 뭡니까? 어? Electrons, 전자들이 an expression, 전자들이 표현하는 quantum field 때문에. 이렇게 뼈대만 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삽입구를 보면 자세하게 예를 들어놨으니까 보는 겁니다. 봤으니까 they belong to the field. They는 뭐예요? Electrons, 전자들이고 뒤에 나오는 the field 뭡니까? Electromagnetic field, 그지? 전자기장에 속한다. 뭐가? 전자들이. They are part of it. 그것들은 일부분이다. 이 it은 저 앞에 나오는 the field, 전자기장을 받아주는 거야. Like a drop of water in the vast ocean. Vast ocean 하면은 아주 넓디 넓은 바다, 바다에 한 방울의 물처럼. Or a gust of wind. 이 gust 하면은 이게 명사인데 갑자기 잠깐 부는 강한 바람, 그거를 gust라고 합니다. Or a gust of wind. 잠깐 강하게 부는 바람이다. In the night air. 이 night air는 밤바람, 밤에 부는 바람 중에 잠깐 강하게 부는 바람이다. A drop or a gust you cannot localize. 한 방울의 물이든지 혹은 잠깐 지나가는 강한 바람이든지 you cannot localize. Localize 하면 지역화하다인데 꼭 집어가지고 지칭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다 바람이기 때문에, 물이기 때문에, 다 물이고 바람이기 때문에 꼭 집어가지고 지칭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As long as one does not look. 여기 또 one이 3인칭 단수를 받는 거예요. 불특정 3인칭 단수. 누군가가 보지 않는 한에는 as long as, 그지? 한에는 drops and gusts are just like the ocean itself. 한 방울의 물이나 잠깐 지나가는 강한 바람이나 the ocean, 바다 자체와 같다. 그리고 like the wind, 바람 자체와 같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응? 무슨 말이냐고. 요지가 뭐예요, 요지가? 이거를 지금 analogy를 써가지고 electromagnetic field, 전자기장하고 electrons하고 관계를 비유를 들고 있잖아. 전자기장이 바다라면 전자는 뭐라고요? 한 방울의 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mingle into an entity. Mingle 뭡니까 이게? Mixed with, 섞여서 섞여서 into an entity. Entity 어떤 존재에 존재인데 어떤 존재냐면 much vaster than themselves. 그 자신보다 훨씬 큰 존재에 섞여서 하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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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그 요지는 잡았죠. 요지가 전자기장하고 전자와의 관계는 바다와 바닷물 한 방울과 같다. 그겁니다. 3번부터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것도 물 한 방울이 바다에 섞이면 they have no identity of their own. They는 누구예요? They는 electrons, 전자입니다. 전자는 no identity, 자기 어떤 존재가 없다. of their own, 자기 자신의. 이거지, 그지? 왜냐면 자기 자신은 남들과 똑같으니까 자기가 그 안에 있을 때만 존재한다 해서 3번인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르겠잖아요. 시험장에 가면은 긴장이 돼가지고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지금 relax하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풀면 100점 나오던 애들도 시험장 가면은 긴장이 돼가지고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 그럴 때는 바로 소거법으로 오답을 지워나갑니다. 보세요. They fail to achieve their full potential. Potential 하면 잠재성이에요. 그들은 자기 자신들의 완전한 잠재성을 fail to achieve, 성취하기를 실패한다. 성취 전혀 엉뚱한 소리죠. 5번 보시면은 they serve as catalyst. 이 catalyst 이거는 촉매제입니다. 촉매제. 그들은 촉매제로서 serve 기능한다. For many reactions 많은 반응들을 초래하기 위해서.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고 1번 they provide vectors. 이 vector는 뭔지 알죠? 여러분들 좋아하는 수학의 기하 벡터에 나오는 그 벡터입니다. 문과 애들은 모르면 이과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그것들은 벡터들을 provide 공급하는데 주는데 어디로 향하는 벡터? To the core of the universe. 우주의 중심으로 향하는 벡터들을 공급해준다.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고 2번 보시면 they create a ripple effect. 이 ripple effect 이거 하면은 여러분이 이제 잔잔한 호수에다가 돌멩이를 딱 던지면 물이 이렇게 퍼져나가잖아요. 그 뭐라니 그거. Anyway, 이렇게 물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 그거를 이제 ripple effect라고 하는데 이 뜻은 뭐냐면 행동을 했는데 그게 파장이 돼가지고 다른 의도하지 않은 일이 일어날 때 그거를 ripple effect라고 합니다. 유크레인에 러시아 군대가 와가지고 싸우고 있는데 푸틴 아저씨는 그냥 오면은 항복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죽고 자기 군인들도 많이 죽고 세계 경제는 더 어려워지고 기름값도 오르고 그런 게 이제 여러 가지 자기가 못 봤던 그런 어떤 결과들이 ripple effect 되는 거야. In the quantum field, quantum field 안에서 이런 ripple effect, 이런 효과를 일으킨다. Quantum field 저 위에 나왔는데 이게 약간 매력적으로 보이려고 했는데 이렇게 지워나가다 보면 남는 건 3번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황하지 말고. 전에 걔는 장수생이었는데 모의고사하고 뭐 그런 거 보면 다 만점이야. 근데 수능이만 가면 떨려가지고 시험을 늘 망친 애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간이 커져야 된다고 누가 한의사가 그래가지고 개쓸개를 먹는 애들 봤어요. 그런 애를 봤는데 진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걔가 연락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시험을 잘 보려면 이런 게 평소에 연습이 돼야 돼요. 뭐 개쓸개를 먹어가지고 간이 커져야 되는 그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이런 게 연습만 되면 시험장에서 긴장이 되더라도 기량이 발휘가 돼가지고 고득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electromagnetic field is everywhere and every single electron that exists in the universe not only belongs to it but also is exactly identical to any other electron anywhere and anywhen. Interchange two of them and the universe won't notice. Because of that, because of the quantum field they are an expression of. Electrons cannot be described as one would describe a macroscopic object. They belong to the field. They are part of it, like a drop of water in the vast ocean or a gust of wind in the night air. A drop or a gust you cannot localize as long as one does not look. Drops and gusts are just like the ocean itself, like the wind mingled into an entity much vaster than themselves. They have no identity of their own. 해봤는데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